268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268장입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이게 밝히는 것 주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그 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사도행전 8장입니다. 1절에서 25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8장 1절에서 25절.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사울이 교회를 잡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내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함께 읽습니다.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이제 복음의 말씀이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파될 것이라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지요. 성령으로 성령의 권능을 받으면 그렇게 될 것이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과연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복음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게까지 전파되어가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큰 박해가 일어났죠. 안타깝고 슬픈 일이지만 예루살렘에 큰 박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게 된 것입니다. 박해라고 하는 것은 안타깝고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그 일을 통해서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있다는 것 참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일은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 우리의 생각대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이와 같은 방식으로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가신다는 것. 여러분, 결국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박해라고 하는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 일을 통해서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여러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얼마나 아름답고 기쁜 일인지 모릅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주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이 사람들처럼 여러분, 우리도 환경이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주의 말씀을 또 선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박해 때문에 흩어지게 되었는데 흩어진 사람들이 4절에 보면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참 감사한 일이죠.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그 일 때문에 큰 박해가 일어났는데 다니면서 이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서 예수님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참 감사한 일이지요. 어떤 말씀을 전했는가? 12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하였습니다. 무엇을 전하였겠습니까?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을 행하고 큰 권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죽으신 분이 아니라 살아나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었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한 것은 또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믿고 죽어서 천국 갑시다가 아니고 예수님의 부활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 땅 가운데 들어왔고 새로운 질서, 새로운 나라, 종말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 땅 가운데 흘러 들어왔다. 이게 복음이지요. 그런데 대개는 좀 무슨 소리 하노? 저 사람 미친 사람 아닌가? 이렇게 흘려버렸지만 이 복음의 말씀에 주목하고 이 말씀을 듣고 이것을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한 겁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전하는 복음의 말씀을 대개는 다 흘려듣습니다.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건 당연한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일인데 여러분, 그 일에 육적인 사람이 이 영적인 일을 깨달을 수가 있겠습니까? 깨달지 못하죠. 그러나 그러는 중에서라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전하는 부활의 소식, 하나님 나라의 소식을 듣고 이 말씀을 받고 관심을 기울이고 또 들으려고 하는 사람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그랬고 이후로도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더욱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이 죽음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셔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신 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안에는 생명이 있고 예수님 안에 기쁨이 있고 예수님 안에 소망이 있다는 사실, 그게 하나님의 나라지요. 죽음이 건드리지 못하는 새로운 나라, 새로운 질서, 하나님께서 심어주시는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펼쳐졌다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도 전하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던 중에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또 나타났지요. 이 사람 마술사였는데 감사하게도 복음을 전해 듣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도들이 내려와서 성령을 구하고 그리고 사도들을 통해서 성령께서 임하시는 것을 보고는 여러분 그가 늘 그렇게 삶을 살았지 않겠습니까? 마술사였고 그가 돈이 있었습니다. 돈이면 다 된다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 성령을 돈으로 살 수 없는가? 참 어리석은 생각이죠. 그 성령님을 자기의 수하에 두고 싶었던 겁니다. 돈으로 사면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나도 저렇게 한번 해보고 싶다. 성령을 자기가 돈으로 사서 자기 마음대로 한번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보고 싶다. 오늘날에도 이와 같이 성령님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들어있지요. 자기 마음대로 성령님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성령 받으라. 여러분 이게 그나마 여러분들이 우리 교단이라고 하는 이 아름다운 교회에서 자라셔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매우 혼탁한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기도원에서 또 잘못된 집회에서 정말 이게 무슨 집회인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위험한 일들. 그래서 교단에서는 그래도 하나하나씩 살펴가지고 이런 집회에는 참석하지 말라고 그렇게 지도를 하고 그러지요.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가 마음대로 주고 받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 아니지요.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모습, 성령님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를 마음대로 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이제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성령님이 임하시지 않아서 사도들이 와서 기도했을 때 성령님이 임했다. 그럼 이것은 특별한 일이죠. 왜냐하면 사마리아와 이스라엘, 유대와는 견원지간이었죠. 그래서 사람들은 사마리아를 유대 사람들은 취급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유대 사람이나 사마리아 사람이나 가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동일한 성령님을 보내어 주시는 겁니다. 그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이 이 사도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임하도록 그렇게 지금 인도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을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믿을 수가 없지요. 예수님을 믿는 일과 성령님이 오시는 일이 따로따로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우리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지금은 이 사마리아의 특별한 위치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도들을 통해서 성령님이 임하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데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이 성령님을 우리의 심령 속에 충만히 모시고 성령님으로 충만케 되어지는 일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야지 이 시몬처럼 성령님을, 이게 이제 여러분 성직매매라고 하는 말이 이 시몬이라고 하는 이 사람을 통해서 영어가 만들어졌어요. 여러분 성령님뿐만 아니라 교회의 직분도 돈으로 살 수 있고 자기가 뭔가 힘을 쓰면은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시몬이 했는데 너무나도 위험한 생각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직분자를 세우십니다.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큰 박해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살아있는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였던 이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말씀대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드러나게 하고 그렇게 교회를 더 잘 섬겨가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큰 어려움 속에서라도 저희들 믿음 저버리지 않고 박해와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도리어 복음을 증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것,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 새로운 질서, 새로운 나라, 하나님께서 꿈꾸셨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들어왔다는 사실을 저희들도 깨닫고 이 기쁜 소식을 사람들에게 전하면서 세상의 소망이신 그리스도를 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을 때에 성령님 보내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니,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성령님으로 더욱 충만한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님을 하나님으로 바르게 알고 섬겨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도 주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일을 잘 준비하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